저 비트코인 차트 분석 잠깐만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일봉이고요. 제가 저번에 말했던 큰 저항선을 잘 돌파를 해줬고, 여기서 한번 retest, retest 갔다가 보시면 넘고 retest 갔다가 다시 쭉 올렸습니다. 그리고 이 라인은 이제 이전의 고점들을 이은 거예요. 지금 최근에 여기, 여기, 그리고 차트를 좀 더 멀리서 바라보면 여기, 여기 뚫고 큰 상승, 요런 식으로 이제 주요 라인들을 제가 다 이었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요 저항선도 굉장히 잘 뚫고 이 위로 오늘은 안착을 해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은 얘가 이걸 다시 retest 하는가, 이거를 봐야 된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. 진, 진짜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거는 과열을, 제가 말했죠. 과열시키고 가야 된다고. 근데 이렇게 강세장에서는 과열을 시키는 게 이런 식으로 푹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노란색처럼 이렇게 옆으로 좀 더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요. 과열을 시키는 게 이런 식으로, 아니면 이렇게 횡보 하면서도 충분히 과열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가서 다시 위 오십오 케이를 대략 오십육 케이 되는데 여기를 이제 도전을 해준다면 굉장히 좋겠죠. 그래서 아마 이렇게 되면 두 번째 알에스아이, 주봉상 알에스아이의 과매수 지점이 이렇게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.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주봉으로 보고요. 길게 봤을 때 우리는 이미 첫 번째 과매수 구간을 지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 조정, 조정하면서 알에스아이를 시켜준 다음에 다시금 네, 이렇게 시킨 후에 두 번째 알에스아이의 과매수 되면서 얘도 이렇게 빵 올라가고요. 그렇다면 두 번째 과매수 구간은 이렇게 만들어지겠죠. 그리고 이 위에서 놀다가 네, 두 번째로 내려오는 구간, 얘를 시켜주는 구간 이후에 뭐다? 네, 찐 메가불장 온다고요. 찐 메가불장 이거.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이 retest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단계라고 저는 봅니다. 이거, 이거. 네, 이 저항선 계속 지켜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차트와의 항상 즐거운 대화였습니다. 뿅!